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도 저는 아, 우리가 <laughs> 마니 반려견 아, 이 비만 때문에 자, 몇 발자국만 걸어도 헥헥거립니다. 아, 겨울에 날씨가 추워서 방 안에서만 가둬놓고 아, 이렇게 그, 어, 운동량이 없다 보니까 애가 너무 비만해져 가지고 조금만 걸어도 헥헥거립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아침 저녁으로 훈련 어, 하느라고 어, 살 빼기 운동 하느라고 지금 어, 이러고 있습니다. 지금 가다가 힘드니까 서서 또 꼼짝을 안 하네요. 예. 자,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. 가자. 빨리 와. 일로 와. 왜 그래? 다리를 왜 질뚝질뚝해? 일로 와. 빨리 와. 빨리 따라와. 아이, 잘 오네. 아이, 잘 오네. 약간 냄새 맡지 말고. 아이, 잘 오네. 자, 빨리 와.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어, 빨리 와. 조금만 더 가. 일로 와. 아이, 잘 온다. 빨리 와. 일로 와야지. 일로 와야지. 일로 와. 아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, 잘하고 있어요. 빨리 가요. 빨리 와요. 아이, 잘하네. 아, 조금만 더 가서 쉬자. 이게, 아, 이게 걸리나? 왜 자꾸 걸려? 아, 가자. 빨리 와. 일로 와야지. 일로 와. 아, 잘하네. 아이고, 잘 가네. 아, 니 살찌니까 임마 뒤뚱뒤뚱 니만 힘들어지지. 어? 살찌니까 니만 뒤뚱뒤뚱 힘들어져. 어? 가서 좀 쉬어, 그러면. 아, 시청자 여러분. 자, 오늘 또 우리 그 반려견 마니가 어, 다이어트 하느라고 지금 이 밤에 어, 나와서 지금 주변을 지금 어, 걷고 있답니다. 자, 이상 이 영상, 아, 여기서 다이어트 영상 여기에서 어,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그 밤에 어, 공원입니다. 냇가천 공원입니다. 생태공원인데, 자, 이렇게 지금까지 저기 어, 밑에서 지금 여기까지 아, 아, 얘가 이렇게 쭉 어, 꽤 먼 길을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걸어서 집에를 들어가려 그러면 한참 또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이 영상 여기에서 어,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